육수를 한번 살짝 맛만 봐볼게요. 음! <laughs> 맛있네. 맛있어요, 맛있어. 아, 그냥 이것만 먹었는데 맛있는데요? 이쪽에다가 조금 이렇게 나눠주고, 네. 이렇게 쭉 따라주고, 이쪽도 좀 이렇게 나눠줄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먼저 일반 양념 있잖아요. 일반 양념장부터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 이게 십 인분 분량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그 전에 그냥 일단 이거 먹어야겠구나. 일반으로 먹는 거 한번 먹어볼게요. 계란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삶아졌죠? 담가서 찍어 먹을게요. 음, 우리가 아는 똑같은 계란 맛입니다. 육수를 넣고 그냥 이대로 먹어볼게요. 이대로 갑니다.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와, 진짜 맛있네요, 진짜. 일반 식당에서 가서 먹는 거랑 똑같아요, 맛이 진짜. 여기다가 이제 뭐 고명 같은 것도 올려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양념장을 한번, 네, 한번 투입을 한번 해볼게요. 양념장. 이거 잘 안 열리, 잘 안 열리네요. 이렇게 해서 조금만 넣어서, 오, 자, 한 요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한번 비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깔이 좋아요, 좋아요, 색깔이. 자, 이렇게 저어주고 어떤 맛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자, 일단 여기 살짝 묻어있는 이 소스를 한번 맛만 봐볼게요.
음, 어, 진짜 맛있는데? 하나도 안 매워요, 하나도. 이거 진짜 일반 양념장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 달아요, 달아, 오히려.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와, 와, 와. 이게 그 국물에 그 시큼한 육수 맛하고 이 빨간 양념장이 섞이니까 진짜 맛있네요. 그 매운맛이 제가 보기에는 거의 없어요. 이건 맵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마 어린 그 유치원생 분들도 하나도 안 맵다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오, 진짜 이거 괜찮은데? 다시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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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기는 이 매운맛은 제가 좀 이따가 네, 마지막 이 한 그릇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어, 금방 먹을 것 같은데요, 이거? 음, 음, 음. 진짜 괜찮다. 이게 지금 이 인분이거든요? 일 인분, 일 인분 이렇게 해서. 오, 양도 엄청납니다, 이거 진짜. 음. 마지막 한 젓가락이네요. 너무 아쉽네요. 음. 음. 와. 브라보. 인정, 인정. 여기는 일반 양념장은 정말 맛있게 제가 먹었고요. 이제 진짜 여기에 있는 매운맛, 매운 양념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트림 나오네요. 죄송해요. <laughs> 초진지 저품격이라서 재미는 없습니다. 예, 품격은 좀 떨어질 것 같네요. 예, 좀 치워두도록 할게요. 자, 그럼 대망의 매운 양념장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세네.
네, 손으로 하기가 좀 어려운 정도로 좀 세네요. 자, 이제 투입합니다. 오! 아까랑 비슷한 양으로. 에이, 뭐 설마 얼마나 맵겠어요. <laughs> 매운맛 애호가는 아닌데 그래도 불닭볶음면 즐겨 먹거든요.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은 제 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네, 삶은 달걀 좀 먹어주도록 할게요. 근데 소스가 묻어있어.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묻어있긴 한데, 자, 음, 음, 뭐, 좀 소스가 묻었는데 하나도 안 매운데요? 나 뭐지? 나 왜 이렇게 잘 먹지? 아니, 이게 저는 이게 맛있어서 유명한 건 줄 알았는데 인터넷 쳐보니까 이제 맛도 있고 중요한 거는 매워서 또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매운 거야 하고 호기심을 가졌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은데? 자, 갑니다. 음! 갑자기 좀, 갑자기 또 괜찮았네? 다시 먹어볼게요. 음, 괜찮습니다. 소스 좀 더 투입할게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매운맛 좀 더 넣을게요. 자, 소스 좀 더 추가했습니다. 아까보다 거의, 아까만큼 거의 넣은 것 같아요, 지금. 색깔 좀 봐. 자, 지금 이렇게 시뻘건 냉면 한번, 불냉면 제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매운맛을 위해서. 음. 음. 아, 신기하네, 이 매운맛이 진짜. 그냥 매운맛이랑 완전 다른 것 같은데? 이게 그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매운맛하고 일반하고 <laughs> 같이 섞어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또 이거 국물이 좀 떨어졌으니까 바를게요. 한번 이렇게 싹 한번 둘러주고 마지막 한 입 크게 갑니다.
음, 확실히 맛은 있어요. 맛은 좀 두렵긴 하지만 좀만 맛, 맛봐볼게요 한번. 발음이 꼬여요. 너무 매워가지고. 음. 아, 제가 먹어본 소감은요, 아, 그 일반 양념장은 굉장히 맛있거든요. 근데 이 매운 양념장은 맛은 있는데 갑자기 이 혀 안에서 막 공격을 막 빡 이렇게 오는데, 그게 한 번에 팍 몰려오는데 그게 끝이 나질 않아요. 가면 갈수록 계속 데미지가 가해지면서 계속 그 가면 갈수록 매워요 이게. 어우. 초진지 저품격 먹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투베로지움 쿠더크. 아우.